동안에 brief,
짧은.
짧은 reign, 뭐죠? 통치 동안에, 네, 그치? 뭐의 통치? <coughs> 뭐의 통치? Reign. 아, 이걸 G 발음 안 내요. 그래서 reign이라고 발음합니다. Reign. 맞지? 발음 교육 좀 알아주시고요. 짧은 통치 동안에 민주로 선출되어진 대통령인 이 사람의 통치 동안에 1910년 초반에 칠레는 집중했는데 뭐에 집중했어?
제공.
제공하는 데 집중했죠.
경제 기회.
경제적인 기회를. 그리고 또 뭐 하는 데 집중했냐면 redistributing. Re는 다시 distribute가 뭐죠? Distribute 진짜 많이 나온 단어잖아.
아, 분별하다.
분배하다지. 재분배할 거를 초점 맞췄던 거죠. 부를. 누구의? 이 나라의 가장 가난한 시민들에게. 그래서 이 목적으로 해서 전체 산업이 뭐 된 거야? 국유화되어졌죠. 그리고 임금, 뭘 위한 임금?
어,
낮은 레벨의 노동자의 임금이 뭐 된 거야?
증가.
증가되어진 거죠. 그리고 이런 움직임이 위협했는데 뭘 위협했어? 이익, 뭐의 이익?
관
많은 부유한 지주들의, 땅 주인들의 지주들의 이익을 위협했고 산업가들의 이익을 위협했던 거죠.
이
뭘 포함한? 사람들, 어떤 사람들?
아메
미국 회사의 사람들을 포함한. 뭘 운영하는? 이 지역에서 운영하는 미국 회사의 그 사람들을 포함한 거죠. 그래서 1913년도에 제너럴 이 사람은 뭐였어?
성공.
피노체트구나. 피노체트 성공적으로 시작했는데 뭘 시작했어? Coup을 시작했대. Back되어지는, 뭐에서 back되어지는? 반대 그룹에서 back되어지는, 그 지지받는, 그리고 미국의 CIA에서 지지받는 coup을 시작했던 거죠.
아메리카 CI.
Coup, 이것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거 아니야? 뭐, 어느 장군이 coup을 한 거죠. 뭘까?
아니요.
반역, 그리고 쿠데타를 한 거죠.
전투원?
그래서 쿠데타 뭔지 알지?
네.
네.
헐사요.
그 다음에, 계속, 그 다음에, 이 군사 정권이, 근데 어떤 정권?
그군 그군들. 투
권력을 가졌던 군사 정권, 뭐에 이끌어진?
피노체.
피노체트에서 이끌어진 군사력을 가지게 된 이 군사 정권이 suspend, 뭐였던 거야?
서스펜스.
Suspend?
서스펜스 또 나왔어, 서스펜스.
Suspend 뭐니? 헌법을 어떻게 시킨 거야? 헌법을.
개정 개정.
바꾸다? 개정하다.
정지시킨 거죠. 그리고 막았는데 뭘 막았어? 정치적인 활동을 막았고, 그 야기했는데 널리 퍼진 suppression.
만연한. 의견?
Suppression. Sup가 sub거든요. Press는 누르다고요. 밑으로 누르는 거 그래서 억압, 탄압 이런 식이에요. 뭐에 어떤 인식되어진 어떤 반대에 대한 정치, 널리 퍼진 그런 억압을 야기했던 거죠. 그죠? 독재가 시작됐다는 얘기지. 그리고 추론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네, 추론할 수 있는 거.
B?
B. 칠레의 경제는 붕괴됐다. 뭐의 결과? 군사 쿠데타의 결과 붕괴됐다. 그렇겠죠? 왜? 또 딴 거 뭐 있어? 딱 맞는 것 같은데? B가 답입니다. 네.
오예.